우리가 일반적인 상황을 한번 들어보면 인증이 필요한 사이트가 있다. 그럼 어떻게 전송을 하냐면 여기가 이제 브라우저 영역이라고 볼게요. 브라우저. 이쪽은 오른쪽은 이제 서버겠죠. 어떤 서버인데 A라는 서버라고 합시다. A라는 도메인으로. 그럼 이렇게 이제 요청을 보냅니다. ID 패스워드. ID랑 패스워드를 보내면 서버에서 인증 정보를 확인하죠. 어, 가입된 사람인가? 그 다음에 여기에 일반적으로는 세션 ID라는 거를 생성을 해서 서버에서 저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응답을 주죠. 야, 너 내가 인증했어. 내가 인증했는데 그 증거 자료로 세션 아이디를 줄게. 어디다가 보관하냐면 쿠키에 담아서 이렇게 전송을 합니다. 그럼 쿠키라는 거는 어떤 그런 값들을 보관하는 것인데 그럼 여기에 이제 쿠키를 이렇게 보관을 하죠. A 도메인에 대한 쿠키를 이렇게 보관을 합니다. 이 쿠키에는 세션 아이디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달이 됩니다. 그 다음에 요청을 할 때 자연스럽게 요청을 하고 응답을 받을 때 이 쿠키가 함께 전달이 돼요. 자동으로. HTTP 헤더에 쿠키가 포함돼서 전달하기 때문에 쿠키를 뽑아서 세션 아이디가 쿠키 안에 있는 게 내가 가지고 있는 거랑 같은데 유효한데 그러면은 오케이, 너한테 응답을 줄게. 이게 일반적인 웹사이트의 인증 절차죠. 요즘에는 뭐 토큰 기반의 인증이라든가 그런 것도 있지만 어쨌든 가장 많이 쓰이는 방법이긴 하죠. 자, 그 상태에서 브라우저에서 또 다른 사이트, 이번에는 B라는 사이트의 유저가 어쩌다가 실수로 접속을 했습니다. 근데 이 사이트에는 이렇게 버튼이 있어요. 예, 버튼을 눌러도 아무런 액션이 없어요. 하지만 뒤에서는 몰래 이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는 이렇게 전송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화면에선 유저는 몰라. 근데 전송을 했더니 뭐 어떤 데이터를 뭐 추가한다거나 아니면은 몰래 데이터를 가져오기 같은 것들이 가능한 거예요. 가능한 상태에서 그 데이터를 자기 사이트, B 사이트의 서버에 뭐 몰래 전송하는 거. 여기서 일어나는 건 지금 다 몰래 몰래 전송하는 거예요. 심지어 B 사이트에 접속을 한 상태에서 같은 사용자이기 때문에 같은 브라우저죠. 그럴 때 A의 쿠키를 가져다가 그 쿠키 값에 어떠한 개인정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또 이 사이트, B 사이트로 전송. 내가 만든 쿠키가 아닌데 전송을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 그 쿠키 값을 이용해서 서버에서 보관을 해서 뭐 개인정보를 탈취한다거나 이런 게 가능하죠. 이게 가능하면 안 되겠죠. 그런데 위의 상황은 정상이지만 아래 상황은 일반적인 상황은 아니에요. 이게 되지 않는 이유가 있는데 당연히 우리는 요거를 어떤 개념들이 있겠죠. 그래서 SOP라고 합니다. SOP. 그래서 same origin Policy라고 그래요. 그래서 동일 출처 정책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개념이 없으면 아까와 같은 상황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SOP라는 게 무엇이냐라고 보면은 아까와 같은 상황을 막아주는 어떠한 브라우저 정책이다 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쉽게 말해서 다른 도메인이었죠, 아까? 네, 다른 도메인이었어요. 그렇죠? 같은 도메인끼리는 아무 문제 없죠. 물론 같은 도메인에서도 뭐 인증 정보를 통해 가지고 접근이 가능한데 심지어 다른 도메인 간에 리소스 요청, 그러니까 리소스라고 그러죠. 우리가 자원을 브라우저에 있는 뭐 어떠한 데이터라든가 이런 것들을 요청을 제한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제한을 해서 야, 다른 도메인 간에 이거 안 돼 라고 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두 가지를 서로 통신할 수 없게 하는 그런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다른 도메인이라는 건 도대체 무엇이냐? 다른 도메인은 무엇이죠? 다른 도메인이라고 하면은 첫 번째 뭐 프로토콜 HTTP에서 HTTPS로 된다거나 이것도 다른 도메인이에요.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그냥 말 그대로 도메인이 다른 것. 예를 들어서 www.amazon.com에서 만약에 search.amazon 같은 아마존 사이트인데 안 됩니다. 여기 안 되는 거예요. www에서 search 이렇게 sub domain이라고 그러는데 도메인이 다른 것들도 안 되죠. 마지막은 또 포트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일반적인 웹사이트는 보이진 않지만 보통 80 포트인데 만약에 80 포트에서 8080으로 전송을 한다. 이것도 안 되는 거예요. 도메인이 같더라도 포트가 다르면 다른 곳이라고 하죠. 말 그대로 그래서 이런 것 세 가지들, 프로토콜, 도메인, 포트가 바로 동일 출처 정책 SOP에서 제한을 하는 그런 기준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 SOP는 도대체 어떤 경우에 뭐 동작을 구체적으로 막는 것이냐라고 보면 여러분들이 XHR이라는 게 있어요. XML HTTP request. 기니까는 못 쓸게요. 안 그래도 악필인데. 그 다음에 뭐 fetch 요청, fetch 요청이라고 여러분들 fetch API를 활용한 요청들, 뭐 라이브러리 axios나 이런 것도 있겠지만 보통 이런 걸 이제 우리가 비동기 요청이라고 그러죠. AJAX 요청이다 이런 말도 하죠. 그래서 결국에는 스크립트를 활용한 방법, 스크립트를 활용한 전송 방법은 다 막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다른 도메인 간의 이야기예요. 당연히 그런 것들은 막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이 들죠. 아니, SOP가 있으면 아니, A 도메인에서 B 도메인은 뭐 이미지 파일들 그런 거 못 가져오나요? 다른 도메인인 사진 같은 거 HTTP로 못 가져와요? 이거 문제가 되잖아요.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은 아무 문제가 없이 가져올 수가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뭐 스크립트라든가 뭐 이미지 태그들. 이미지 태그는 그래서 이미지를 여기저기 서버에 올려놓고 우리가 HTML에서 가져올 수가 있죠. 그래서 HTML 보면 또 링크 태그라는 것도 있죠. 뭐 CSS 같은 거, 그다음 뭐 iframe, iframe 같은 것도 있고 비디오 태그, 뭐 비디오뿐만 아니고 오디오 태그라는 것도 있거든요. 이런 것들도 HTML에 있는 거 다 어떠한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은 데이터를 가져와서 embed 시켜서 화면에 포함하는 것들은 다 가능해요. 이걸로 어떠한 해킹을 일으키기가 어렵거든요. 마찬가지로 A 태그도 마찬가지죠. 이거는 뭐예요? 이동하는 거, 이동하는 거. 이동, 뭐 redirect라나 이동, 그래, 그 이동해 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여러분들이 폼 전송, HTML 폼 전송 있잖아요. 뭐 POST로 보낸다거나 이런 것들. 이게 가능한 거예요. 예, 폼 전송도 기본적으로는 가능하긴 해요. 이제 폼 같은 경우에는 화면에서 폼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폼 전송하는 것들이 보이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폼 전송한 다음에는 서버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라는 사이트에서 B라는 사이트로 폼을 보내잖아요. 그러면은 B 사이트로 전송되는 게 화면에 보이거든요. 그래서 결과가 화면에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는 육안으로 유저가 식별 가능한 정보이기 때문에 보통은 이런 것들은 SOP로 제한을 두는 내용들은 아닙니다. 당연히 이래야 웹에 있는 자원을 서로 공유할 수도 있겠죠. 자, 좀 아까 상황으로 돌아가서 그러면 그런 생각 들겠죠. 아니, SOP를 이용 그렇게 제한을 두면 우리가 비동기적인 통신 방법을 했을 때 아니, A라는 사이트랑 B라는 사이트가 조금 도메인이 다르지만 같은 회사인데 여기에 있는 데이터 API라고 그러죠? API를 어떻게 가져오나요? 뭐 같은 도메인을 다 써야 되는 거냐? 그건 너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허용을 할 수 있는, 야, 알았어, 알았어. 내가 허용해 줄게. 허용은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어요. 그래서 심지어 뭐 네이버의 자동 완성, 다음 사이트의 자동 완성 같은 경우에는 뭐 설명을 하기는 어렵지만 JSONP라는 기법을 이용해서 약간 요거는 꼼수.
꼼수 같은 건데 이용을 해가지고 뭐 callback URL을 전달을 해서 서버에서 그 스크립트를 응답을 주면은 브라우저에서 그 스크립트가, 왜냐면 스크립트라는 태그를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자동으로 실행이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로컬에 있는 함수가 호출된다거나 뭐 말로 설명해서 그렇지만 죄송하지만 그런 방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네트워크 팀 열어보고 네이버에서 검색 자동 완성 해보면은 뭐 오늘의 날씨 칠 때마다 데이터가 가거든요. 그때 JSONP라는 기법으로 통신을 하고 있죠. 근데 요거는 이제 꼼수 같은 방법이고 보다 표준적인 방법이 나왔죠. 그래서 HTTP의 어떤 표준인데요. 우리가 보통 그거를 이제 뭐라고 해요? CORS라고 하죠. CORS. 이제 대부분 사람 우리가 이제 이 처음에 이제 주니어 분들이 막 하다 보면은 A 사이트, B 사이트 요청을 하는데 어 뭐야, 브라우저 창에 CORS 빨간색 오류 떴어. 그러면 당황을 하죠. 굉장히 당황을 하면서 어떻게 해야 되지 막 되게 슬퍼해요. 하지만 이때부터 이제 공부를 하면 원래는 뭐 SOP까지 가는데 그거에 대한 관심은 별로 없고 어떻게 이거를 해결하느냐, 이 지옥에서 어떻게 벗어나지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내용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CORS의 근본적인 이유, 또 웹에서 왜 그걸 막고 있는지 그런 것들 알면 좋겠네요. 아무튼 CORS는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사실 이제 SOP라는 게 브라우저 단에서 막아버리는 거거든요. 그런데 A에서 B로 요청을 하면, 요청을 했을 때 B에서 어떠한 추가적인 응답을 주는 겁니다. 응답을 줘서 브라우저에게 알려주죠. 내가 응답을 줄게. 나 허용하는 사이트들 리스트 있어. 허용하는 리스트 있어. 나 허용하는 어떠한 그 사이트에 나한테 요청을 할 때 뭐 다른 도메인에서 요청을 해도 나 POST랑 뭐 GET 이런 거 다 이렇게 너한테 이렇게 허용해 줄 수 있어. 이런 것들을 header 값에 HTTP 헤더에 포함해서 A에게 전달을 해주죠. 그럼 A는 A 브라우저예요. 브라우저는 어 뭐야? 야, HTTP header 보니까 저 사이트는 우리 A라는 곳에서 보내도 이렇게 허용해 준대. 예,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access control allow origin 여러분들이 이건 찾아보세요. Access Control Allow Origin ACAO 이런 header 값에다가 여기서 그거를 적어두는 거예요. 그러면 보통 이런 작업은 이제 뭐 웹서버라든가 그런 데서 Nginx, Apache 뭐 이런 데서 할 수 있고 Express 같은 거에서도 이런 거 할 수 있어요. 뭐 CORS 모듈 같은 걸 추가해 할 수도 있고 뭐 아니면 클라우드를 쓰면은 뭐 S3라든가 뭐 CloudFront인가 뭐 이런 데서 이제 앞단에 있는 거 API Gateway라든가 뭐 이런 데서 이렇게 설정을 해가지고 request에 대한 처리를 기본적으로 한다거나 그런 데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ACAO라든가 또는 뭐 ACA 뭐 M Access Control Allow method, 이게 이제 method들, 내가 허용한 HTTP method 이런 것들을 담아가지고 주는 것이죠. 그러면 A 브라우저는 "야, 이거 요청 보낼 수 있는 거 맞네" 해가지고 request를 그 다음부터 날려서 이제 응답값을 받아오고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죠. SOP가 없었다면 쿠키 같은 거를 사용을 할 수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쿠키 값에 중요한 정보를 쓸 수가 없으니까. 그러다 보면은 또 뭘 할 수 없냐면은 웹에 대해서는 인증을 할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웹은 원래는 그 stateless 하죠. 상태를 유지할 수 없는데 stateful한 인증이 된 사이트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면은 웹이라는 거에서 되게 뻔한 데이터만 서로 공유를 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SOP는 안전하면서도 중요한 데이터를 공유할 수 있는 굉장한 중요한 정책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요. 이 SOP를 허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몇 개 있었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CORS라는 거 있어요. 뭐 오늘 뭐 JSONP도 있고 얘기 안 드렸지만 뭐 proxy 서버를 이용한다거나 그런 것도 있지만 가장 쉬운 방법이 CORS고 이건 header 값의 설정을 통해 가지고 해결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뒤에 나오는 건 참고인데 요렇게 이제 브라우저가 있다고 치겠습니다. 브라우저가 있고요. 여기에 A 사이트를 요청을 해서 이제 A 서버에 A 사이트, 은행 사이트라고 이렇게 은행 사이트가 있고 이렇게 응답을 주는 거예요. 응답을 줘서 여기에 뭐 쿠키도 보관을 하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타이밍에 B라는 사이트에 접속을 했습니다. A가 로그인된 상태예요. B라는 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여기에 어떤 이미지 태그가 있네? 근데 이미지가 그냥 별거 없어. src는 해서 여기다가 요청 URL에다가 뭘 했냐면 a.com 위에 A 사이트 은행, 그 다음에 여기다가 뭐 send money URL이라고 칩시다. 은행에서 뭐 돈을 이체할 수 있는. 그래가지고 막 여기다가 query를 날려요. to 계좌, 내 계좌를 넣어놓고 뭐 money amount 1억, 1억, 1억 몰래 해킹하는 그런 기법이에요. 이미지 src에다가 이런 URL을 넣어놔요. 그러면은 브라우저는 어떻게 해석하는지 알아요? src에다가 이미지 주소가 아니네. 아유, 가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일로 전송을 하게 됩니다. 브라우저는 약간 멍청해요. 뭐야, 이미지 src인데 깨진 URL인가? 뭐 URL이 있네. 그래서 전송을 해요. 사용자는 이미지가 보이기 때문에 모르죠. 그냥 이미지가 뭐야 했네 했는데 서버는 request를 받잖아요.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response를 하게 돼 있어요. Request를 받으면. 그러면 response를 하려고 하는데 봐봐요. 은행 입장에서는 아유, 야, 쿠키 있어야지, 쿠키. 야, 쿠키 안에 인증정보 넣어놨는데도 쿠키 있어? 라고 하죠. 봐봐. 그러면 이미지 src 태그는 우리가 아까 얘기했죠. SOP에서 제외가 되는 방법이에요. 이미지라든가 스크립트 태그라든가 이런 거 제외가 된다고 그랬잖아. 이거는 자바스크립트를 통하는 방법도 아니잖아. 그러면 은행은 이거 브라우저는 전송이 가능하고 은행에서는 쿠키를 확인하겠죠. 근데 쿠키가 없잖아. B 사이트는 쿠키 접근이 안 된다고 SOP 때문에. 그런데 브라우저에서 A가 로그인된 상태에서는 쿠키에 접근이 돼요.
그러면 이 쿠키 값을 포함을 해서 자동으로 여기에 담겨버려요. 뭐야? a.com으로 가고 있어? 그러면 같은 브라우저. 아, 브라우저라고 적었네? 브라우저에는 이 쿠키 값을 이용을 해서 자동으로 A 도메인, 야, 나도 같이 가 해가지고 따라가게 돼 있어요. <laughs> 접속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럼 은행은 쿠키 있네, 오케이, response 해줄게. 아니, response가 아니구나. 뭐 돈을 이쪽 프롱트 계좌에다가 1억을 보내면 되겠니? 그래서 딱 넣어주는 거죠. 해피. 아, 예, 해피하면 안 되겠죠? 네, 그래서 아무튼 네, 이런 식으로 해킹을 하는 것도 가능하죠. 요거는 SOP가 이런 것들을 허용을 했지만 이렇게 우회하는 기법을 이용을 해가지고 브라우저가 로그인 상태에서 쿠키 값을 이용한다는 건 이런 공격 방법은 사실은 안타깝게도 유효해요. 참고로 여러분들이 공부하기 위해서는 이런 해킹 기법을 CSRF, 사실 이런 걸 얘기가 그런데 이런 걸 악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이제 방어적인 입장에서 우리가 학습을 할 수가 있죠. 그러면 또 이야기를 드리면 CSRF는 못 맞냐? 그렇진 않아요. 예, CSRF는 뭐 출처, HTTP에 뭐 referer 체크하는 게 있거든요. 이걸 서버에서 체크를 한다거나 뭐 CSRF를 뭐 하기 위해서 다른 도메인에서 요청한 거를 막기 위해서 CSRF 전용 토큰을 만들어 가지고 그 토큰을 A 도메인에만 줘가지고 리퀘스트를 날릴 때 토큰을 함께 보내라. 추가적인 인증 정보죠. 쉽게 말하면 뭐 이런 방법으로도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 방어할 수 있는 방법은 있고 이런 방법들을 해가지고 보다 방어적인 웹사이트를 만드는 것도 가능했죠. 자, 오늘은 SOP를 하고 그다음에 CORS가 왜 필요한지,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그다음에 뭐 CSRF와 같은 해킹 기법까지 한번 간단하게 알아봤는데 여러분들이 웹에 대한 보안을 기본적인 개념으로 익히는 데 도움이 되는 영상이면 좋겠네요.